4번 문제입니다. 문제는 오른쪽처럼 x의 구간에 따라서 함수가 서로 다르게 정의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함수가 미지수 x의 구간에 따라서 다르게 정의되었지만 조건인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라는 조건이 있으므로 함수의 연속과 관련된 문제로 함수의 극한과 연속에 있는 함수의 연속 정의를 이용하여 주어진 상수 a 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관련된 이론은 화면 번호 4.2에서 풀이 방향과 풀이 출제 경향은 화면 번호 4.3에서 이어집니다. 4번 문제 이론 학습입니다. 어떤 함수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라는 것은 x가 a-a의 좌측에서 a로 가까이 갈 때 그 값과 a 우측에서 a로 가까이 갈 때 그 값이 a에서의 함수값과 서로 같은 것을 의미합니다. 즉 좌극한과 우극한과 함수값이 서로 같을 때 이때 함수 fx는 x는 a에서 연속이라고 합니다. 함수에 따라서 좌극한 값과 우극한이 서로 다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x분의 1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유리함수라고 합니다. 오른쪽 그래프와 같습니다. X는 0에서 정의되지 않지만 x가 커질 때 y는 0으로 가까이 가고 x가 작을 때 y는 0으로 가까이 갑니다. 그렇지만 x가 0보다 크면서 0으로 갈 때는 양의 무한대, 0보다 작으면서 0으로 갈 때는 음의 무한대가 됩니다. 즉 좌극한 값과 우극한이 서로 다릅니다. 이럴 경우 우리는 함수는 연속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4번 문제 풀이 방향입니다. 주어진 함수가 x는 3에서도 연속이어야 하므로 x는 3에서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서로 같아야 합니다. 좌극한은 x가 3보다 작으면서 3으로 가까이 하는 경우므로 주어진 조건에 대입하면 a-9가 됩니다. 그리고 우극한은 x가 3보다 크면서 3으로 가까이 가는 것으로 주어진 조건식에 대입하면 15-a가 됩니다. 좌극한 값과 우극한 값이 서로 같아야 하므로 방정식을 풀면 a는 12가 됩니다. 최근 3개년 동안 수능 및 모의고사에서 함수의 극한과 연속은 관련 문제, 본 문제처럼 객관식 또는 단독 출제되기도 하지만 다른 부분 삼각함수와 도형의 방정식, 절대값 기호 등과 결합된 다양한 형태로 한 문제 내지 두 문제씩 출제되고 있어 개념에 대한 정확한 이해 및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는 연습이 필요합니다.